머리와 꼬리를 잡고 당겨! 얘도 머리와 꼬리를 잡고 당겨! 머리와 꼬리를 잡고 야! 이 유니콘 머리와 꼬리를 잡고 야! 됐다! 안녕, 루루체체TV의 루피나예요. 제가 이제 트위스트 펫을 가져왔는데요. 와, 이렇게 반짝반짝한 트위스트 펫들이 엄청 많죠? 자, 오늘 이것을 이제 뜯어보고 해볼 거예요. 아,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제 이벤트 응모 방법이 나와 있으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이제 까보러 가볼게요. Go go! 자, 트위스트 펫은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세 가지 종류. 자, 먼저 팔찌 펫. 첫 번째 팔찌 펫. 두 번째 베이비 팔찌 펫. 이렇게 조그맣거든요. 여기 보관함에다가 이제 보관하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 완전 귀엽죠? 마지막 세 번째. 자, 이건 이제 목걸이 펫이에요. 이 세 가지를 이제 목에다가 찰 수 있어요. 이 세 가지를 붙여서 여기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지 몰라요. 엄청나죠? 자, 첫 번째로 까볼 것은 이제 팔찌 펫인데요. 매지쿨 유니콘이에요. 어때요? 이쁘죠? 자, 이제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이게 종류가, 아, 이게 초록색 하트, 초록색으로 써져 있는 이것은 아주 희귀하대요. 자, 그럼 일단 종류를 설명해 볼게요. 종류는 마법에 걸린 보석, 메탈릭, 레인보우, 파스텔, 네온, 진주빛, 골드 twinkle, silver shimmer, fuzzy fluffy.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총 70개가 넘게 있대요. 와, 겁나 많아. 왜 이렇게 많지? 이거 하나하나 모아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트위스티 펫을 이제 꺼내볼게요. 이제 꺼내. 와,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요. 귀엽죠? 유니콘이야. 자, 이제 이거를 팔찌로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 이제 머리와 꼬리를 잡고 이렇게 당겨요. 이렇게 하고 머리에 구멍이 있거든요. 꼬리 여기 끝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고 팔에다가 이렇게 차고 다닐 수도 있어요. 와! 이쁘다! 봐봐요. <laughs> 자, 이제 다시 팔찌에서 트위스티 펫으로 체인지 해볼게요. 먼저 머리와 이 핑크색 가운데 몸통을 잡고 얘만 다르잖아요. 이거를 이제 몸통 부분에 딱 붙여요. 그럼 여기 아래 네모가 생겨요. 이게 이제 이거를 이 네모를 이제 4번 정도 돌려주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제 두 번째. 또 여기 이렇게 왕왕 있잖아요. 이 흰색, 투명색 구슬을 이제 잡고 여기 몸통 부분으로 이제 이렇게 해주면 다시 이렇게 네모가 생기거든요. 이때 또 네 번을 이제 이때 또 네 번을 돌리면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하면 다시 펫으로 체인지! 짠! 귀엽죠? 다시 봐도 귀여워. 자, 얘는 차고 있을게요. 자, 다음으로는 제가 이 베이비 팔찌 펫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얘도 일단 뜯어볼게요. 자, 여기에는 이렇게 들어있어요. 귀엽죠? 이거 보관함이에요. 이렇게 보관함. 잠깐, 일단 다 꺼내볼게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게 들어있어요. 짠, 우유병이에요. 이거 어디다 쓰는 거예요?
이거 팔찌 만들었을 때 옆에다가 모양으로 걸 수 있게끔 해놓은 거예요.
네. 오, 좋네. 그럼 여기는 보관함. 보관함에다가 넣어놓을게요. 와, 쿠션 같아. 이렇게 막 넣어놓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예요. 자, 이제 이 트위스티 펫들도 체인지 해볼게요. 머리와 꼬리를 잡고 당겨! 얘도 머리와 꼬리를 잡고 당겨! 머리와 꼬리를 잡고 야! 이 유니콘 머리와 꼬리를 잡고 야! 됐다! 자, 이제 얘네들을 다 연결시키는 건가? 이 두 명씩 이렇게 짝지어서 끼우면 팔찌 완성. 와. 자, 됐다! 짜잔. 예쁘죠? 이제 이렇게 차고서 목걸이 펫을 열어볼게요. 자, 얘네는 목걸이 펫인데요. 이 세 개의 트위스티 펫을 이제 연결시켜서 목걸이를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럼 얼른 뜯어볼게요. 우와, 한 방에 뜯죠. 자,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이건 뭘까요? 서프라이즈 박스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일단 다 꺼내볼게요. 짜잔! 이렇게 이제 트위스티 펫 3마리를 다 꺼냈어요. 자, 먼저 서프라이즈 박스에 있는 아이부터 확인해볼게요. 우와!
자, 얘는 제지 지래프예요. 오, 얘는 이제 기린인가 보네요. 아, 그리고 얘는 한정판이에요. 장난 아니죠? 와, 한정판을 뽑다니 맙소사. 대박. 자, 얘도 이제 꺼내서. 얘는 목이 길어요. 이거 봐봐요. 그럼 얘네도 목걸이로 만들어 볼게요. 머리와 꼬리를 잡고, 야! 와, 얘 진짜 이쁘다. 자, 얘도 머리와 꼬리를 잡고, 야! 얘는 레어고 한정판이에요. 이제 머리와 꼬리를 잡고, 야! 얘는 꼬리가 짧은 대신 목이 긴 것 같아요. 우와, 저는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이제 목걸이로 합체시켜 볼게요. 여러분들 어때요? 이쁘죠? 룰루 여러분들! 자, 이제 저희가 이렇게 까봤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트위스티 펫을 이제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이벤트 이제 소식 나갑니다! 오! 자, 먼저 이벤트 응모하는 방법 1! 루루체체 이 영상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다! 두 번째, 이 영상을 이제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세 번째, 댓글에 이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총 두 분에게 이 팔찌 펫을 한 개씩 드릴게요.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안녕!